안녕. 둘째 날 아침이에요. 사실 이날 일출을 찍으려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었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아무것도 못 찍고 다시 잠들었어요. <laughs> 오늘은 또 다른 방에서 묵었으니까 같이 보러 가보시죠.
더워. 아니, 내가 털옷이랑 이거랑 이렇게 긴팔밖에 안 가져와가지고 더워 죽겠네.
아, 이상한데 어떡하나?
이렇게 올라가면
이거 안 하면 돼. 날아갔다.
아, 그래서 저쪽으로 가야 가면.
가면 괜찮아. 가봐, 저기 또 있어.
나 여기서 무서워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?
더 가봐. 저기 가면, 가면 또 날아가네. 아까
앉아 있는 거야, 앉아 있는 거야. 나, 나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어. 아, 가.
이거
여기서 어떻게 잡아?
아!
저기 오면 돼.
어떡해.
뭔 소리야, 위험해.
아! 오빠가 더 가까이 와봐. 가까이 와봐. 됐다.
날씨가 흐린 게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따뜻한 날이었어요.
버블 크리스탈.
어, 된다?
아빠가 이거 손에 끼고 여기서 막 이렇게 해야 돼. 옆에서 이렇게
아, 차가!
어, 근데 엄청 많이 날려. 재밌대. 어, 엄청 많이 날아.
저희는 오늘은 사백일 호로 방을 바꿨습니다. 따라따라.
어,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좀 쨍하지 않은 게 좀 아쉽긴 한데. 근데 여기에 누워가지고 보잖아? 대박이야. 저길 봐봐, 저길 찍어.
바다에 떠 있는 것 같지?
약간 요 시선에서 봐야지.
여기 누워서 밖에를 보고 있으면 진짜 바다에 떠 있는 느낌이에요.
음, 너무 졸려. 갑자기 햇빛이 눈에 강력해.
일어나세요.
아니, 푸아름이 더워 죽겠는데 아까 그거 마음에 안 든다고 날 털옷으로 갈아입혔어. <laughs> 털, 아니, 내가 추울까봐 털옷만 가지고 와가지고.
이게 훨씬 낫죠?
원래 사백일 호에는 다른 침대방이 하나가 더 있어서 침대가 총 두 개인데 분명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편집하려고 보니까 클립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 침대고 다른 방에 침대 하나가 더 있습니다.
여기는 루프탑에 수영장이 있어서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루프탑 수영장이
짜란! 사백일 호 전용 프라이빗 루프탑 온수풀 수영장입니다.
그럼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해보겠습니다. 뿅! 하면 바뀌는 거야. 어, 따뜻해. 뜨거워. 뭐야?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뭐지? 왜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셨지? 이제 사진을 찍어주세요. 눈이 너무 부시거든요, 지금. 아, 눈부셔. 와우. 내 머리가 어때? 내 머리가 말도 안 돼. 괜찮은데?
오, 훨씬 따뜻해. 아, 따뜻해. 음. 아. 또 이거 못 다니는데? 발을 통통통 해봐. 헬스가 보여야겠다? 계속 어디에 눕기만 하면 눈이 감겨. 야, 근데 여기 앉아서 보니까 진짜 좋다. 바다 위에서 수영을 하고 있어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
해?
음, 칵테일 한 잔 있어요.
그거 하고 싶었어?
<laughs> 아까 이렇게 하고 폴라로이드 빠름이 이거를 안아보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작아서 이렇게 하고 찍은 거야. 밑에는 안 나왔지만. <laughs> 얘 진짠가?
응.
진짜 야자수야? 애기 야자수? 나 점프 높이에?
아니, 하나도.
옛날에 높이 했는데 이제 늙어서 못 하나 봐.
어, 좀 한다.
아, 다리도 안 찢어져 이제. 봐봐. 내가 얼마나 높이 뛰는지 봐야겠어.